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시는 점이라는 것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코인스빗 거래소에 한 개당 10,400달러에 상장도 되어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 이 한 개당 1350만원 정도의 돈을 한다는 울티마 코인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이게 도대체 무엇일까? 그리고 어떤 코인이길래 1350만원이 넘는 금액이 하는 걸까? 이런 거를 좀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일단은 요거는 어떤 식의 구조로 되어 있고 어떤 내용인지 한번 살펴볼게요. 이게 요즘에 엄청나게 흥행을 한다, 울티마 토큰이 난리가 났다, 이런 얘기가 있던데, 자, 일단은 울티마 토큰, 울티마 마스터카드 문의를 한대요. 외국에서는 울티마 마스터카드를 사용하고 있다고 하고 울티마 코인도 상장이 되어 있다라고 합니다. 한국에서도 울티마 마스터카드로 현금 인출을 소수 인원이 하고 있다고 하는데 staking 이자에 대비 너무 많은 이자를 주고 있어가지고 믿음이 가지 않는다라고 해서 정보를 알고 싶다고 했습니다. 혹시나 이분이 또 투자자인데 이랬진 않았을까 싶어서 일단 익명 처리를 이분은 이제 부득이하게 했고요. 이 예시 같은 경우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혹시나 저한테 제보 주실 때는 항상 익명으로 꼭 처리해주세요라고 얘기를 하세요. 아니면은 제 익명으로 처리는 안 하고 이름 정도는 올립니다. 왜냐면 제가 자작했다는 얘기도 있어가지고 주작했다는 얘기도 있어서 그렇지 않다라는 걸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자, 일단은 울티마라고 치니까 하나도 안 나와요. 뭐가 울티마라고 치니까 나오는 게 하나도 없어서 제가 유튜브도 한번 찾아보니까 이런 내용이 있고 몇 가지 이거 관련된 영상이 하나가 있더라고요. 암호화폐 사용 가능한 울티마 마스터카드를 출시했다, 이렇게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좀 더 살펴보면은 일단 이 영상 안에서 나오는 내용의 얘기는 이겁니다. 자, 코인스빗 거래소에 10,400달러의 거래가 되고 있다고 한다. 이런 내용이 적혀 있습니다. 그런 내용이 기재가 돼요. 그래서 이 영상의 일부를 좀 확인해 보면은 암호화폐 마스터카드, 울티마 카드 해가지고 회사는 스위스에 있고 7년이 됐고 250만 명 해서 25만 명이 국내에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USDT, 비트코인 캐시, 이오스 등등 이렇게 라이트코인까지 다 어떻게 카드로 할 수 있다라는 거고, 달러, 유로와 파운드, 위안화, 엔화 100% 캐시백이 가능하다 해서 울티마. 여러분들 100% 캐시백이라는 게 사실 어디 있습니까? 캐시백이라는 거는 쓰면은 쓴 만큼 그냥 100% 캐시백 돈으로 나중에 준다라는 요런 얘기잖아요. 근데 좀 뭔가 이상하지 않나요? 카드로 쓰면 그걸 돈으로 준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보면은 현금 1,000만원 나누기 12개월에서 이게 10%라고 하고, 그 다음에 3년에 이런 식으로 해서 36개월로 나눠서 100%를 주겠다. 그래서 현금, 울티마, 바우처 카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해준다라는 얘기인데, 사실 되게 의문점이 많이 드는 경우예요. 그죠? 어떻게 100%를 이렇게 할 수 있을까?
자, 일단 이런 내용까지도 알겠어. 그래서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다. 뭐 120%, 100% 뭐 카드에서 이런 수익 구조나 이런 내용의 구조로 봤을 때는 이건 어때요? 그냥 무조건 이득 되는 거야. 결국 설명을 하고 싶은 건 돌려 돌려 얘기했지만 무조건 이득이 되는 구조라는 거예요. 그쵸? 이 설명에 의하면은. 근데 여러분들 다들 아시겠지만 보통 다단계나 이런 프로젝트들이 그 뭐랄까 시작할 때는 되게 거창하게 얘기를 하고 돈도 주겠다 뭐도 주겠다 막 얘기를 해. 근데 나중에 프로젝트가 한 12개월, 6개월 이런 식으로 단위로 쭉쭉 진행되다 보면 느끼겠지만 어우 쉣 이렇게 됩니다. 어우 쉣, 내가 잘못했구나, 잘못 물렸구나. 근데 그때까지도 못 느껴. 어쨌든 투자를 했기 때문에 이왕 투자한 거 악플 달거나 뭐 이렇게 하면 안 돼. 무조건 찬티질을 해야 돼. 그죠? 이런 부분들은 분명히 존재할 겁니다. 저는 처음에 울티마를 찾았을 때 멸망의 주문, 죽음의 울티마 해가지고 유희왕 카드 게임 얘기하는 줄 알았습니다. 멸망의 주문, 죽음의 울티마 이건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울티마 오프라인이라고 치니까 이제 울티마에 대해서 잘 안 나오니까 제가 좀 어이가 없어서 이렇게 얘기한 건데 울티마라고 치니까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울티마 트래블 클럽이라고 돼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뭐 나중에 이제 울티마 이거 가지고 카드로 뭐 여행도 갈 수 있다, 울티마 코인을 사면은 토큰을 사면 이런 건데, 자동차 임대 활동 뭐 이런 거 등등등 내용들이 쭉 있대요. 울티마의 여행 작동 방식은 구독 구매, 그리고 들어오는 거래 버클, 뭐 예약해라 여행을 즐겨라, 항공권 호텔 임대 투어 휴가 활동 뭐 이런 거 보면 여러분들 뭔가 좀 이상하게 느껴지는 것들이 있잖아요. 뭐 아무튼 요렇게 뭐 7박 파리 뭐 안탈리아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보시면 할인을 했대요. 406달러가 정가인데 뭐 72% 할인해서 115달러에 갈 수 있다 뭐 이런 내용도 있고, 여행클럽에 가입을 해라 뭐 이런 내용들도 나와 있어요. 그래서 트래블 클럽에 뭐 가입을 하려면 어떻게 가입을 해야 되냐 뭐 이런 식으로 울티마닷컴에 가입을 해가지고 뭘 하라는 거겠죠. 멤버십을 취소할 수 있냐 뭐 돼 있고, 너는 뭐 이렇게 충전을 할 수 없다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네요. 뭐 자동 결제라는 게 없다라는 거죠. 뭐 그냥 그렇게 쉽게 얘기해가지고, 그리고 충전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고, 뭐 멤버십을 사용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냐 뭐 이런 내용들이 쭉 나와 있는데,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뭐 울티마 여행클럽 되어 있는데 과연 이게 트위터 인원이 얼마나 될까 이런 것들을 좀 봐야겠는데, 7.5만 팔로워라고 돼 있고, 에뱅크에서도 뭐 관심을 갖는 이런 프로젝트인데 제가 굳이 이렇게까지 해야 되냐 뭐 말씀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봐요. 자, 울티마라고 쳐봅시다. 울티마가 아까 전에 분명히 그 뭐라고 했습니까? 그 제가 이 영상 아까 그 언급된 데서는 10,400달러가 그렇게 돼 있어요. 근데 지금 울티마 보면은 여러분들 막 50 이렇게 돼 있는데, 자 보시는 것처럼 50만 6,685원이라는 거예요, 원화로. 그리고 이게 울티마가 좀 특이한 게 뭐냐면은, 자 보시는 것처럼 울티마가 울티마 클래식이 있고 울티마가 있어요. 이런 뭐 이더리움 클래식도 아니고, 아무튼 클래식은 또 83,000원이래. 뭐 아무튼 간에 울티마 도대체 이게 뭐야, 1300만원 이렇다며 어디 간 거야 도대체? 그 상장은 어디 돼 있나 한번 보면은 뭐 코인스빗이 언급이 돼 있더라고요, 영상 아래서. 코인스빗 있긴 해요, 진짜로. 실제로 거래량도 있고, 그죠? 근데 실제로는 다 50만원밖에 안 되는 게 이게 현황이다라는 거. 근데 저 영상은 언제 올라왔다? 6월 20일쯤에 올라왔던 그 영상으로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울티마 이제 공식 사이트도 있어요. 울티마닷컴이라 해서 맥스씨부터 뭐 이런 식으로 쭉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근데 좀 많이 의문점이 갈 거예요. 도대체 이게 뭘까? 그죠?
뭐 이런 식으로 발행량부터 해서 쭉 나와 있는데 transaction도 있고 뭐 나름 이렇게 돼 있어요. 뭐 외국인분이 founder라고 돼 있어요. 알렉스 어쩌고 저쩌고. 그래서 이게 좀 많이 나중에는 뭔가 터질 것 같은 이런 느낌이 많이 드는데 좀 이상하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보면은 울티마 트래블 클럽은 여행시장에서 유일한 프로젝트로 항공권, 호텔, 크루즈, 렌트카, 기타 액티비티 등등 최대 90% 할인이 가능하대. 그 울티마 토큰으로 이루어져 있고 할인된 250만 개의 호텔과 빌라 25달러부터 시작하는 950여 개의 크루즈 라인 뭐 이런 식으로 내용이 써 있는데 저 이게 되게 의문이 많이 갔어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뭐 90% 할인 이런 거는 옛날에 NFT 프로젝트 할 때도 괜히 굉장히 많았고 수두룩 빽빽했던 그런 내용인데 좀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울티마 트래블 클럽이라 해서 뭐 여행을 갈 수 있고 지중해 크루즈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어떤 프로젝트든 이런 얘기하고 알래스카 7박 8일 여행을 갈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뭐 여기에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캐시백을 사용하고 쇼핑 포인트를 획득하고 쇼핑 추가 포인트 획득, 바우처 사용 이런 것들이 있는데 컨셉 해서 할인과 캐시백을 한다. 그럼 도대체 그냥 다 이득을 보는 거 아니에요? 손해를 보는 사람이 없다라는 뭐 이런 구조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모든 구매 시마다 할인 및 보상을 해준대요. 구매할 때마다 할인 및 보상을 하면은 야, 엄청나네요. 그쵸? 엄청나게 큰 프로젝트네. 개인 기업 무제한 돼 있는데, 근데 저는 이제 한편 의문점이 드는 거는 1400달러라고 해놓고 도대체 이 1400달러짜리 코인이 어떻게 갑자기 50만원이 됐을까? 이런 의문점 여러분들 들지 않나요? 1400이면은 이거 달러 환산하면은 1350만원 정도 돼요. 이게 어떻게 50만원이 됐을까? 이게 떨어지는 하락에 대한 그 퍼센트로만 해도 90% 정도가 떨어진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 수도 있어요. 그죠? 90%가 넘게 떨어졌네. 그리고 뭐 현금 뭐 매월 10%, 뭐 12개월 토큰은 매월 2.8% 36개월 돼 있는데, 여러분들 그러면 토큰은 처음에 받았을 때 1400달러라고 했는데 팔 때마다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손해를 보면서 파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네요. 이런 부분을 좀 이해할 수 없게끔 만들어지는 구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뭐 여러 가지 의문점이 많이 들고 있는 이런 상황. 여기에다가 이 설명회가 또 있었어요. 다른 영상에 보면은 코인 투자 5가지 황금률이라고 해서 저가에 사서 고가에 팔아라. 한 번 사면 3년은 유지해라. 시스템은 코인을 확보해라. 손절하지 마라. 목표가를 기다려라. 감정이나 공포로 골든 룰을 깨지 마라. 이렇게 돼 있는데, 제가 여러분들 뭐 판도 또 뭐 있어요? 또 뭐 있을까? 여러분들 V글로벌, V글로벌 그리고 또 뭐 판도하고 V글로벌하고 또 하나가 이제 콕! 이런 것들. 여러분들 다단계 하면 3대장 보통 이렇게 말하죠. 뭐 이렇게 말하지 않은 분들도 있어요. 아무튼 이런 것들 다 어떻게 됐습니까? 결국에는 3년 안에 유지가 됩니까? 3년 안에 다 망했어요. 3년 망이라고 봐야 돼요. 3년 망. 3년이 아니라 다 1, 2년만 지나면 윤곽이 나와요. 저가에 사서 고가에 팔아라? 이게 아니라 고가가 됩니다. 저가에 산 게 아니라 그 저가에 샀다라고 얘기하겠지만 그게 고가가 돼요. 쭉 떨어집니다. 계속 계속 떨어져. 계속 계속. 오르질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3년을 유지하라고? 이거는 뭐 비트코인 예시 들면서 얘기하는데 말도 안 되는 얘기고요.
뭐 3라운드 해가지고 뭐 라운드 찬스라고 돼 있는데 상장 일시 뭐 4월 4일 상장 가격 10,000달러래요. 여러분들 쫙 보셨죠? 여기도 10,000달러라고 써있네. 그리고 뭐 네 번째 달은 10만 달러다 돼 있죠. 자, 10,000달러에 상장을 했어. 이때 사는 분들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완전 개흑우 됐겠죠. 50만원짜리를 갖다가 1300만원에 팔아서 이걸 산 사람들은 그냥 바보가 됐다는 거예요. 굉장히 지금 이거 심각한 상황입니다. 이게 자체가 피해인데 계속해서 사업을 이어나가고 많은 사람들한테 구입을 하게끔 이 유도를 하고 그 다음에 판매를 하고 이런 거 자체가 정말 말도 안 된다는 거죠. 뭐 랭크 보너스에서 돼 있습니다. 이거는 뭐 팀별로 랭킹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등급도 쭉 나눠져 있는데 전형적인 다단계 구조의 그런 건 모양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PLCU 해가지고 여기 나온 거 보면은 5년 동안 묶어놔서 찾을 수가 없어요, 울티마를. 근데 처음 가입 시는 minting 걸어 매달 나오는 PLCU 코인을 찾아 쓸 수 있다고 하더니 지금은 찾을 수도 없고, 이거 1개월 전에 올라왔던 내용인데 다른 코인 만들어 팔고 홍보하고 계시더니 처음 시작한 사람은 원금도 못 찾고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니까 뭐 답글이 차단이 돼 있던 것 같아요. 답글이 달리는 것 같긴 한데 뭐 아무튼 간에 이런 의문점이 많이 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분들 그런 상태에서 이 울티마 토큰이 좋아 보인다고 또는 울티마 토큰을 광고하는 사람이 있으면 굉장히 위험한 사람이니까 여러분들이 각별히 이런 경계심이나 주의를 가지고 살펴볼 필요는 있겠습니다. 아, 물론 이 프로젝트 자체가 제가 scam이다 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겠죠. 뭐 모든 프로젝트는 마찬가지겠지만 분명히 피해자가 나오기 전까지는, 근데 이건 지금 약간의 피해자가 나온 부분이 될 수도 있겠죠. 근데 뭐 어쨌든 간에 이 프로젝트가 완전히 종결나기 전까지는 알 수는 없어요. 아무도 알 수 없어. 제가 뭐 시더스 그룹 이렇게 얘기하는데 되게 거세게 거기는 반발을 하기 때문에 그 반발하는 만큼이나 저도 거세게 대응을 할 수밖에 없는 거. 그런데 이거 같은 경우에 울티마도 마찬가지지만 굉장히 끝은 느낌이 좋아 보이진 않는다. 개인적으로는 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이 울티마 코인, 울티마 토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자유롭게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LeeAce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를 검색해주셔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울러 채널 멤버십 가입 시 다양한 혜택을 누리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